드디어 산티아고의 나쁜 기억을 칠레에 묻어두고 아르헨티나로 떠나서 너무 마음이 설렙니다.
벤틀리 바릴로체.
게다가 오소르노 등지 푸에르토 몬트부터 아레네 바릴로체 300여 킬로미터의 거리가 환상입니다. 그리고 이곳부터 사실상 파타고니아가 시작됩니다. 칠레의 국경을 넘어서면서 시작되는 첫 독일 마을을 지나고 끝도 없는 호수가 펼쳐집니다. 어느 여행자가 왜 이 길을 적극 추천했는지 정말 입이 딱 벌어졌어요.
보이지 않습니다.
평화로운 호숫가에서의 사람들이며 건축 양식도 다르고 심지어 하늘 좀 보세요.
여기에 비하면 정말 이렇게 고요한 하루가 없었네요.
이렇게 청명할 수도 있네요.
하늘 좀 봐. 아, 하늘의 구름 좀 봐. 아, 오늘 저녁에 나.
바릴로체의 호수를 내려다보며 평화로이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타운 어디를 가도 여행자들이 북적이고 거리에는 탱고를 추는 멋진 사람들의 몸짓이 사람들을 붙잡습니다. 근데요, 저도 아르헨티나 탱고를 배운다고 하이힐을 신어봤지만 그것도 콘크리트 바닥에서 춤을 춘다는 것이 무척 대단해 보이네요.
So I'm going to the Cerro Campanario in Bariloche.
전 지금 바릴로체에서 꼭 가야 할 세로 캄파나리오를 갑니다. 이곳에 올라가면 360도의 view로 호수 반, 육지 반의 바릴로체를 볼 수 있어요.
너무 좋다. 너무 멋있어. 이게 360도가 다 이런데 다 담을 수가 없네. 아, 제일 끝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경이 더 아름답네.
허리가 아파서 쉬었다면 이런 기대 이상의 경치를 볼 줄은 몰랐겠죠?
정말 나오길 잘했다. 아, 허리가 아파서 못 나올 뻔했는데. 아, 네. 다행히 햇빛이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너무 전망이 좋아서 아픈 것을 다 잊었어요. So this is
이어서 가까운 glacier, 빙하를 보러 왔어요.
that kilometers is wide and 70 or 60?
Up there. 70, 72 high.
70 centimeter high, or some part is 140 to 160 centimeter of depth.
Yes.
And that is all with the black part is rock, and then on top is a glacier.
Rock, yes. The volcano. Yes.
It's started from And as it sounds like a thunder, that's why it's called tornado.
Exactly.
Right.
That's right.
And it's collecting all the water from the glacier, and that is the start of the what river?
Yes. Manso River. Manso River.
Manso River. It started from here to collecting the oil.
From here, start.
On the way, we saw that with the waterfall.
And down there, you have the black glacier down there.
Yeah. Oh, down there like ash, but it's not. Actually, it's a glacier covered with that black dirt and ashes, but it's a still glacier.
And stone. Yes.
Right. Wow, that is something new. I didn't know that. I thought that was from the volcan ash. But yeah, and also the glacier is only with the ice, but actually it's the ice under. Great. Good to know.
Okay.
Thank you.
그런데 바람이 얼마나 센지 하마터면 모자를 다 날릴 뻔했어요. 바릴로체는 남미의 작은 스위스라고 불리는 증거들이 도로에 곳곳이 나와보면 합니다.
아, 초콜릿. 초콜릿 상가, 초콜릿 거리. 대단하네. 리스타라는 빌딩인데 완전히 초콜릿 천국이네요.
한 도로는 초콜릿 가게가 한 집 걸러 있을 정도입니다.
진짜. 이렇게 무게로.
스위스에서의 이민자들이 이곳에 살면서 초콜릿 마을, 독일 이민자들이 맥주의 전통을 살린 이곳은 다른 아르헨티나와는 정말 다른 분위기입니다.
Hola. Trufa. 아.
여행하면서 당을 많이 조심하지만 이곳에서 초콜릿을 지나치기는 명소에 대한 예의가 아니겠죠?
초콜릿 amargo. How does that work? Ah, box.
This one it's 250.
아하, 그럼 any of these shelf.
Or maybe in a bag.
Ah, okay. All right.
Ayer.
Can I have this one of these?
Una de estas. De la de coco, the coconut one.
Yes, please. And one Patagonia, what's inside?
Patagonia, that's like a blend of red fruits, like
Cherry-like, is it?
yeah, it has raspberry, strawberry, things like that.
Okay, one of them.
Naranjitas.
Okay, that's it.
Perfect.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여기 바릴로체 너무 위험해요. 초콜릿이 너무 맛있어. 어떡하면 좋아. 아까 산 게 2개 먹었으니까 5, 6개를 샀는데 벌써 3개를 왕창.
먹었어요. 어머, 너무 맛있어. 제가 본래는 민트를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민트가 민트가 아니야. 너무 맛있어. 크림을 좀 넣은 것 같아. 정말 작은 스위스 같다라는 별명이 붙여질 정도로 바릴로체는 좀 다르네요. 그러니까 스위스와 독일 그리고 스페인의 문화가 섞인 것이 아르헨티나에 있는 거예요. 6개, 7개, 이게 지금 3,000 페소니까 한, 네, 3불, 4불 US 달러로. 그러니까 호주의 블랙코코랑 되게 비슷한데 거기에 하나 값이야. 큰일 났다 여기. 저는 여기에 유명한 독일, 그러니까 독일 사람이 settling을 하면서 만든 독일 맥주도 되게 유명한데 바릴로체 맥주 있거든요. 근데 아르헨티나에 환전을 했어요. 호주 돈 500불을 붙였는데 아르헨티나로 343만 페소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300이니까 이렇게 한 묶음, 이만큼, 둘, 343 하고 800. 아무튼 이렇게 다발로 주니까 돈을 찾아가지고 어디 딴 데를 못 가겠는 거예요. 너무 겁이 나고 또 제가 또 한번 겁탈을 당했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딴 데 못 가고 곧바로 집에 와가지고 이거를 놓는데 사실요, <laughs> 너무 웃긴 게 이거를 제가 43,000을 여기서 이틀 동안 더 머무르는데 줘야 하고 이만큼을 뭉탱이를, 그리고 바로 가서 엘찰텐에 가는 버스, 야간 버스를 27시간을 타는데 그게 1,400 얼마예요. 1,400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한 묶음을 주고요. 이게 한 160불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반절을 줘야 돼요. 그리고 요 반절 52,000은 제가 내일 투어를 가는데 또 반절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거 또 한 60불 정도 되는데 이렇게 다발로 와요. 그러니까는 다발로 물론 받지만 느낌이 굉장히 불안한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돈을 쓸 때는 이렇게 뭉텅 나갑니다. 그래서 이 불편한, 이렇게 가지고 다녀야 되는, 이거 엄청 무겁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사람이 견물생심이라고 이 돈을 보면 이렇게 그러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게 뭡니까?
그래도 제가 카드를 쓰지 않고 이렇게 현금을 빼서 쓰는 이유는 제가 이거 500불을 보내면서 차액이 얼마나 나는지를 봤어요. 그랬더니 호주불 500을 보내는데 50 mil 페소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50 mil이면 이거 반절인데 제가 내일 투어 가는데 이 값이 버는 거예요. 현금으로 쓰면. 그래서 제가 이거를 버스표 반절 사고 버스표 한 표 사고 투어 가면 두 뭉탱이가 나갑니다. 오늘 이거는 잔액은 오늘 이틀 거 내고, 그래서 찾았는데 이거는 금방 나갈 거니까 요거 남았어요. 제가 뭐 이거 플리스 티 하나 사려고 하는데 글쎄요, 요거 가지고 될런지 모르겠네요. 돈이 이렇게 쓸 것이 없네요. 이렇게 많이 갖는 느낌을 가지게 해놓고서도 괜히 불편하기만 하고 사람을 불안하게만 하는 이 아르헨티나의 이 currency는 언제쯤 안정이 될까요? 하루빨리 안정이 돼서 편리한 카드를 쓰면서 이런 불편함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많이 안정됐다고 하지만 아직 멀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월동 준비를 하느라 쇼핑을 하는데요. 각 상점마다 이렇게 돈 세는 기계가 있을 정도입니다.
네, 지금 바릴로체를 떠나고 있어요. 엘찰텐에 가려고 버스 터미널에 왔어요. 낮 12시에 떠나서 내일 3시, 오후 3시 도착입니다. 27시간을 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 먹거리, 보따리가 하나 더 생겼어요.
과연 무사히 갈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 기대해 주세요.